뚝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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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배기.
이게 왼쪽.
페카도 한 명?
끝난 팀.
한 팀 맞아. 하나, 둘, 세 마리.
페카도 4명.
네 마리.
4명.
네 마리야.
친구 태우러 간다.
내가 갖다 줄.
아.
한기절.
그래서
예,
차 타고 와요, 미라도?
예, 예. 어, 뭐야? 씨발, 뭐야?
예?
에?
진짜 심레전드.
뭐야, 씨발. 미끄럼틀 존나 타는데?
아, 얼마 팠다?
내려온 김에 치크 패드 받아라. 존나 미끄러져. 조심해. 이 한 마리 딱 나온다.
아, 그렇네.
3번을 싸줄까?
아니요, 형 여기로 올라와요. 2번에 있어요.
뭐냐? 얘 왜 1번으로 가지? 잉? 얘 세웠는데? 1번에?
문 돌리다 돌린다.
나온다.
다시 돌려요, 조금이라도.
돌린다.
2번은 차 없을 텐데 같은 팀일 텐데 2번도. 이틀하고도.
아, 태우러 간 거다.
네, 태우러 왔어요.
너 차 터치자.
영단에 안 맞네.
2번까지 지금 형 앞에 세울.
내 앞에 세웠다. 3번에 세웠다. 나 쪽으로 온다.
형 따라온다.
따라오면 때려줘. 두 마리 이상 타고 있던데?
예?
어?
4명이서 피킹해버리는데 갑자기. 그 뒤에 4번에도 차 한 대?
내려올 수 있어.
아니 지금 안 내려갈게요. 얘 뒷각 물려. 4번에서 뒷각 물렸다. 나 이제 내려갈게.
내려와.
네. 죽는 거 아니냐? 어이구. 마린 형 쪽이에요.
마린형 쪽인가?
잠깐만.
뭐,
내가 올라, 아니, 내려와, 내려와. 내려와.
여기절.
차 뒤에 다 있어.
확인. 개 맛있겠다. 개 맛있다. 하나 넘어온다.
야.
두 대. 두 대. 박았다.
박았어?
야, 봐봐.
야, 대박았다. 한 팀?
뭐야, 이거 스킨이 조정이 안 돼.
하나 기절이야. 1번. 너도 갈 준비해야 된다.
뭐야, 죽었다. 쓰레기 집 죽었다.
아, 이거 못 가는데?
와!
나 죽어.
연막 피해, 연막 피해!
아직 오지 마.
타, 빨리 타.
어.
아이, 씨발. 아이고, 씨발.
가, 가, 그냥 가.
1번까지 들어가자, 그냥.
왼쪽 사람 있다.
야, 1번까지 가자.
씨발.
양쪽에서 만나.
어.
<laughs>
나가면 안 돼요.
어. 페이크야, 페이크.
철분이다. 시체, 시체.
아니, 아니네?
까비. 하나 누웠다.
하나 누웠다.
기절이야.
응. 혁준이 형이 써던 거 누운 것 같은데. 아, 3번에 붙어있네, 아직.
아, 끝났다.
끝났다.
어?
끝났다. 3대2 아닌가, 이러면?
둘 있다. 하나 여기 있다. 하나 2번 여기 한 번 한 번.
여기 둘, 왼쪽 하나. 그지.
어, 나이스.
마린이 형 이제 뭐 해야 될 듯?
야, 형, 마리아 오른쪽 뛰어봐.
오른쪽 뛰어야 돼. 둘기 왼쪽 라스트, 왼쪽 라스트.
기절이야.
3번 라스트.
정상 찍어봐, 형.
오른쪽으로 쭉 뛰어.
정상 찍어봐, 정상 찍어.
왼쪽 스파이크 난다. 3번 쪽.
정상 찍어줘, 형.
응.
폭 터진 데 있을 거야.
너 하긴.
피 빨고 해, 피 빨고.
정확하게 여기 있어요. 형, 왼쪽으로 더 가도 돼, 혁준이 형.
이 먹었다 이 새끼.
아직 3번에 있어, 정확하게.
확실이야 이거.
눈 떼지 말고 좀 봐줘요, 마린이 형.
알았어. 연마 아니다.
안 보여, 지금. 아니, 아직 몰라.
아, 보인다. 잡아줄게요.
연막 안에 있네.
나이스.
내가 하자 연마 아니라고. 없어 밑에가. 한 번 얘기해.
18, 이걸 먹네.
나이스!